골드앤 14K 로즈미 두줄 팔찌, 더블체인 장미 펜던트 체인 금 팔찌, 87,900원, 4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골드앤 14K 로즈미 두줄 팔찌, 더블체인 장미 펜던트 체인 금 팔찌, 87,900원, 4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골드앤 14K 로즈미 두줄 팔찌, 더블체인 장미 펜던트 체인 금 팔찌, 87,900원, 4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골드앤 14K 로즈미 두줄 팔찌, 더블체인 장미 펜던트 체인 금 팔찌, 87,900원, 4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골드앤 14K 로즈미 두줄 팔찌, 더블체인 장미 펜던트 체인 금 팔찌, 87,900원, 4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골드앤 14K 로즈미 두줄 팔찌, 더블체인 장미 펜던트 체인 금 팔찌, 87,900원, 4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골드앤 14K 로즈미 두줄 팔찌, 더블체인 장미 펜던트.